가자! 그분을 위해 파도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그분을 위해 파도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가자! 그분을 위해 파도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가자! 그분을 위해 파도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느낌이 좋네요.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각오해라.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물러설 수 없어요.
최강의
끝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몽땅 부숴버려. 조심하세요.
각오해라의 승리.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빛의 가호.
목마르다고.
몽땅 부숴버려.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각오해라, 애송이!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각오해라, 애송이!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각오해라, 애송이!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각오해라, 애송이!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각오해라, 애송이!
파도 조심하세요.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그분을 위해. 조심하세요. 나의 결실이다. 왕의 축복. 그분을 위해. 파도 조심하세요. 몽땅 부숴버려. 나의 결실이다. 왕의 축복. 그분을 위해. 조심하세요. 나의 결실이다. 왕의 축복. 몽땅 부숴버려. 조심하세요. 왕의 축복. 나의 결실이다. 그분을 위해. 조심하세요. 몽땅 부숴버려. 그분을 위해. 결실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왕의 축복. 몽땅 부숴버려. 그분을 위해. 조심하세요. 결실이다. 왕의 축복. 몽땅 부숴버려. 그분을 위해. 조심하세요. 나의 결실이다. 왕의 축복. 봤지? 내가 이겼다.